그래, 안세영. 너 부상당해서 고생했는데 고생한 만큼 네가 결과를 얻어야지. 오늘 당구장도 안 가고 정말.
아, 기다렸는데. 아, 근데 오늘은 어제보다 약간 마음이 좀 편안하다, 그죠?
음.
맞지? 속수무책이죠.
와, 안세영 오늘 아주 아주 이를 갈고 나왔다.
날아다녀, 날아다녀.
<laughs> 오, 그렇지! 이야,
예술이야, 예술. 아, 근데 어제보다 긴장감이.
긴장감이 이제 덜해. 아, 어제 나는 나는 걔가 더 진짜 무서웠거든.
어, 어제는 막 긴장하면서 봤는데.
저기 가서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러잖아.
응, 딱 놀라고, 어.
어, 아까 얘기했지?
좋아요.
아.
이지, 이지.
자! 그렇지.
내렸다. 다시 벌리면 돼. 화이팅, 화이팅!
아, 아까 공격하는 게 그게.
화이팅! 까.
야!
인이다! 인이야. 아니, 저 자막 좀 치워주세요. 저 재단 창고 때문에 안 보이잖아요.
인이네.
라인이다.
와. 아우야. 어제 오리고기를 먹어서 힘이 났나, 우리는? 그렇지! 그렇지! 아우!
아웃!
이거 나오셔.
뭐 아웃이야. 우리, 우리 눈으로도 보이는데.
응. 그렇지, 아웃이야. 어제 오늘 아주 초긴장이다.
아빠 그러면 오늘 이기면 치킨도 맛있게 먹겠네.
아, 치킨이야, 뭐, 아니, 막걸리 마시냐, 꿀 마시지, 뭐. 그렇지! 아, 이번에 작전 잘 썼어.
아빠, 아빠 점점 얼굴 빨개지는데.
아, 거기서 작전 잘, 잘 썼어.
안돼, 너무
너도 욕심내면 안 된다니까, 저.
괜찮아, 이점 나왔어. 할 수 있어, 안세영. 오케이! 와, 오케이,
어, 와, 와.
안돼,
야, 와.
다 이제 다 소리 지를 거야, 엄마.
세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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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세영아, 세영아.
너도 저기 마냥 바나나를 먹어. 저기 마냥 신유빈 마냥.
이러면은
어.
아. 와, 양세형이 진짜 정말 대단하다, 안세영이. 아우.
태극기도 난리라고.
아빠 수고했어.
아우. 야.
이야.